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진욱님 십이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십이월 스케줄은 어, 십이월 육일 트랄라 유랑단 오후 열 시, 십삼 일 네, 오후 열 시에 트랄라 유랑단 방송 있으시고, 그 다음에 십삼 일날 네, 이천이십사 이순신 순국 주간 호국음악회 오후 다섯 시 반에, 그리고 이십 일날 똑같이 트랄라 유랑단 오후 열 시, 그 다음에 이십칠 일날 트랄라 유랑단 오후 열 시, 그 다음에 십일월 삼일날 네, 오후 열 시에 트랄라 유랑단 이렇게 방송 있으십니다. 네, 어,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고생 많으셨고요. 이천이십오 년에 또 재밌게 뵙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다음 년에도 사랑 많이 해주세요. 어, 감사합니다.